할렐루야! 살아는그어 중앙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새로운 한 날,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고 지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10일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9편에서 35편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laughs> 29편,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와께 예배할지어다. 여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 소리를 내시니. 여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론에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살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10편 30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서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부르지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소울에 끌어내려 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를 와 찬송하며 그의 노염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여. 그연초은 평생 이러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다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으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매 내가 근심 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좋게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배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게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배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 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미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로다. 10편 31편 여호와여 나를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인 신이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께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어떠한 거짓을 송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의 원수의 수중에 가두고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습니다. 여호와 내가 고통 중에 있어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내 뼈가 쇠하도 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당하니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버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대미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은 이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laughs> 사방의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여 그려하여도 나는 죽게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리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어 오니 내 원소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laughs> 주의 얼굴을 주의 종격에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여, 와 내가 주를 불러싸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소서. 소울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물에 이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죽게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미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죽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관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으로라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여 사우나 내가 죽게 부르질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의 모든 백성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라. 강하고 담대하라. 10편 <laughs> 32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죄손이 죄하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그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하실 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진처시원이환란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내 갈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가지되지 말지어다. 것들은 재갈과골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와를 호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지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와를 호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너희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10편 33편 너희 의인들아 여와를 호 즐거워하라. 찬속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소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의 곳간을 세우시도다. 온당은 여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시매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구어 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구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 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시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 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만은 확대며 군대가 많다여도 하능히 구하지 못하는 도다. 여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심을 바라는 자들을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해서 건지시며 그들의 골목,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 도다. 우리 영혼의 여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와여 호 우리가 죽게 바라는 대로 주 인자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소서. <laughs> 10편 34편 내가 여와를 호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의 여와를 자랑하리니 권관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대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그들의 그들이 주를 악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이 곤관자가 부르짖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란에서 구원하셨도다.여호와의 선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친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 알지어다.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줄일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너희 자녀 들아와서내 말을 들으라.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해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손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딸을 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도다. 의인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란에서 건지였도다. 여호와는 마음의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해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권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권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10편 35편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내 영혼에서 영원에게 나는 내 구원이라 이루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갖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파서오니 멸망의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섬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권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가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의 병들어 죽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사오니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의 곡함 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며 서로 모임이요 <laughs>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연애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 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일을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려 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인 자가 나를 멸며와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치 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이 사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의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마 없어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마 없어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계셔서 나를 공판하시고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너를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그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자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 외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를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의 여호와는 위대하시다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는 그무종하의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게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